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레이크머티리얼즈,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레이크머티리얼즈가 이렇게 마이너스 한 육 퍼센트 요러한 주가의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레이크머티리얼즈 바닥권에서 굉장히 좀 많이 이렇게 상승이 한번 나왔었다가, 자, 지금 이제 고점을 좀 형성을 해놓고 주가가 떨어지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 이거 주주님들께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들을 굉장히 좀 많이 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자, 특히나 최근에 나왔었던 이 주가의 상승이 가장 큰 거래량이 터져 나왔다라는 걸 봤을 때는 아마 이 고점 부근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우선 저는 레이크머티리얼즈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말씀을 드렸을 때가 정말 아무도 영상 안 찍었을 때, 자, 보시면은 제가 삼 개월 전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께 레이크머티리얼즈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제가 이 당시에 뭐라고 했습니까? 자, 조만간에 전고점 뚫으러 주가가 올라갈 거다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제가 이걸 갑자기 이렇게 과거의 영상을 보여드리는 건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건데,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얼마 전에 또 말씀을 드렸던 영상이 하나 또 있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레이크머티리얼즈 분명히 고점이기 때문에 매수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영상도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삼월 십일일에 제가 레이크머티리얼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자, 보시면 이때 당시에 주가가 삼만 천삼백오십 원 고점을 형성을 했을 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걸 보실 수가 있죠. 제가 이런 과거의 영상들을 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냐면, 제발 여러분들께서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이런 회사 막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제발 막 이런 것 좀 여러분들 너무 따라가지 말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인 겁니다. 지금 보시면, 자, 지금 제가 채널명은 오픈을 하진 않을 거지만 이게 어제 올라온 영상이거든요. 보시면 레이크머티리얼즈 어, 지금 세력은 매수했다라는 이런 영상이 어제 올라왔어요. 어, 우선은 첫 번째로는 세력이 미쳤습니까? 어제 같은 가격에 여기서 매수를 한다고요? 저는 레이크머티리얼즈라는 종목 요 날짜 삼월 십일일에 이렇게 정확하게 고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께 매도를 하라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는, 지금 이 회사가요 사실 어느 정도 이제 어 좀 valuation이나 이런 거 따져봤을 때 어느 정도 고점 구간까지 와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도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만약에 레이크머티리얼즈를 제대로 분석을 하는 사람이었다면 모두 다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근데 어제 영상 보면은 뭐 세력들은 매수하고 있다라는 얘기들이나 하고 앉아있고, 지금 보시면은 뭐 오만 원도 싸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세계 최초 황화리튬 최저 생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요, 레이크머티리얼즈 아직 생산 안 해요. 아직 양산 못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 양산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재무제표상에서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이 안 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레이크머티리얼즈가 여기서 찍혀지는 영업이익과 이 매출액은 어디에서 나오는 거다? 바로 반도체 소재를 만들어내서 자, 거기에서 나와주는 매출액이 대부분을 아직까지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보시면 매출 구성이 지금 반도체 소재가 오십삼 퍼센트, 솔라 소재가 삼십일 퍼센트, 석유화학 촉매가 구 퍼센트, 엘이디 소재가 오 퍼센트예요. 이 기타에 지금 뭐가 들어가는 거다? 여러분들 황화리튬 등이 들어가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매출액의 영 점 오 퍼센트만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의 즉슨 지금 레이크머티리얼즈가 우선 여기까지 주가가 올라갔던 거는 물론 전고체 배터리에 들어가는 황화리튬에 대한 이런 모멘텀도 어느 정도 받쳐지면서 주가가 올라간 건 맞지만 지금은 반도체 소재 관련주 중에서 상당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 플러스로 되면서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라는 걸 여러분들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게 어, 지금 이거는 이제 반도체 소재에서 나와주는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으로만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시가총액이 이 당시 한 이조 천억 원까지 올라갔었기 때문에 어, 지금은 이제 슬슬 좀 고점 구간이긴 하다. 여러분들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럼 앞으로의 주가의 움직임이 어떻게 된다? 올라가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황화리튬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안에 이거를 양산을 할 계획이다라고 분명히 레이크 머티리얼즈에서 얘기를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 이제는 어, 고점 구간까지 와 있는 상태에서 주가가 살짝 하락이 나오면서 바닥을 만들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실질적으로 황화리튬을 양산을 시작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 양산을 했을 때 거기서 찍혀지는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플러스 알파가 되면서 그때 이 전고점을 이제는 돌파하려고 요렇게 올라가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는 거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당장에는 우리가 여기에서는 이제 물량을 매도를 하되, 자, 저점이 나왔을 때 저점에서 또다시 물량을 좀 잡아갈 수 있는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은 황화리튬이 양산이 된다라고 했을 때 그 매출액이 잡히면 주가가 또 올라가는 건 맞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이 고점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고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 거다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근데요, 맨날 유튜버들은 고점까지 막 주가 올라가는데 이런 자리에서 계속 뭐 주가 더 간다, 오만 원도 싸다, 이런 이상한 소리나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봤을 때 고점에서 많은 거래량 터지면서 많은 사람이 물렸겠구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러면 레이크머티리얼즈라는 종목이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어떻게 흘러가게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 주시고요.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시장 자체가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큰 이러한 시장이 펼쳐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항상 나타나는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은 바로 이런 세력들의 수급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는 개별주 장세가 펼쳐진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항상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말인즉슨 우리가 이 세력들의 수급을 미리미리 파악을 해서 미리 종목을 매수를 해놔야지만, 자, 이런 종목들의 주가가 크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크게 보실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수급을 파악을 하면서 매매 쉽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하루 종일 회사 다니고 집안일 하시고 그러면서 언제 수급을 파악을 해요. 그러다 보니 항상 주가가 고점에 올라갔을 때 따라 들어가는 이런 엇박자 매매를 좀 종종 하시게 되는데, 저는 그래도 하루 종일 이렇게 시장 쳐다보면서 세력들의 수급 항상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이러한 엇박자 매매하지 않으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삼월 십삼일 제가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들께 판타지오라는 종목을 이렇게 문자로 다 보내드렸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매일마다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이렇게 종목을 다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면 오늘 아침에도 일찍부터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이 판타지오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여러분들께 문자 다 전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판타지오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시초가가 삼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던 이런 종목이, 자, 보시면은 장중에 이십구 퍼센트까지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또 굉장히 많은 수익을 우리에게 또 안겨다 준 이런 종목이었는데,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미리미리 파악을 해 놓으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하루 만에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좀 맨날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실제로 저에게 이렇게 종목을 받아 가시는 분들께서는요, 자, 저에게 수익 났다고 이렇게 수익 인증 문자까지 많이 보내주시고요. 자, 보시면 뭐 어떤 분들께서는 이렇게 뭐 사천만 원씩도 수익을 내시고, 자, 어떤 분들은 뭐 삼십만 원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자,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육백만 원 거의 뭐 한두 달 월급을 하루 만에 벌어가시는 이런 모습들을 저에게 많이 보여주십니다. 그러면 제가 이런 문자를 받을 때마다 항상 더욱더 보람을 느껴서 여러분들께 더 많이 종목들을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오늘 저에게 이거 종목 못 받아가신 분들 괜찮습니다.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일까지 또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그러면 나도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좀 잘 받아가서 이렇게 아침마다 정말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자, 숫자 일 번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 찾아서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단타 종목들 매일 아침마다 잘들 좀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정말 매일마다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매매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사실 이렇게 단타 매매라는 것보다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일 년에 다섯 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이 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 대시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켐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일곱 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켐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켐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켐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이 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일곱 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얼마 전에 나왔던 뉴스예요. 삼월 십일일에 나온 뉴스이고요. 지금 현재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지금 최근에 씨디엠오 기업들이 주가가 많이 올라와 주었습니다. 특히나 이런 어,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티팜, 그리고 바이넥스 같은 이런 회사들이 주가가 굉장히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었는데, 자, 보시면 이 씨디엠오라는 건 뭐다? 자, 의약품을 위탁 개발을 하거나 위탁 생산을 합친 이러한 단어이기 때문에 위탁 개발 생산 서비스를 하는 이런 회사를 우리가 찾아보면 돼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사실상 미중 갈등이라는 이슈가 어, 작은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갈 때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이 매 년마다 꾸준하게 순증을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영업이익이 단 한 번도 꺾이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 그 고금리 시대에서도 그만큼 굉장히 좀 많은 수요가 있었기 때문에 꾸준하게 돈을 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세력들이 이렇게 이 년 동안 물량을 매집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조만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정말 제이의 엔켐 같은 이런 종목 좀 이렇게 매수를 한 다음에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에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종목 여러분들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레이크머티리얼즈로 돌아와서요. 자, 레이크머티리얼즈 우선은 우리가 요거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됩니다. 지금 레이크머티리얼즈처럼 이렇게 단기간에 한 번에 쫙 급등이 나왔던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쌍봉을 만들기 위해서 주가가 한 번쯤에 어 이제 기술적 반등은 나오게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 보시면 레이크머티리얼즈가 요 앞에서 주가가 급등이 나왔을 때도요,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가 눌림목 주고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주는 쌍봉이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한 번 상승이 나왔다가 한 번쯤의 상승이 또 한 번 여기서 나왔었죠. 보세요. 음봉 캔들이긴 하지만 윗꼬리가 달려 있었죠. 자, 이런 식으로 어떠한 형식이든지 간에 한 번쯤의 상승을 더 보여주면서 쌍봉을 만들어주는, 자, 이러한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주가가 이렇게 단기간에 고점까지 막 올라가는 경우에는요, 물론 이제 세력들도 어느 정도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자신들의 물량을 매도하는 것도 어느 정도 있는 거지만, 사람들, 특히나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수를 했을 때 갑자기 주가가 급락을 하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추매를 하려는 이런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경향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순간적으로 이제 추매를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물량을 계속해서 매수를 진행을 하게 될 때 그런 매수세로 인해서 주가가 한 번쯤 더 이렇게 튕겨져 올라오는 기술적 반등이 올라오게 되고, 그랬을 때 여기에서 어느 정도의 이제 물량이 좀 매도 물량으로 많이 출회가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여기에서 물려있던 사람들이 한 번 더 올라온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어휴 다행이다 이러면서 물량을 다 매도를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세력들도 어느 정도 물량을 매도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쌍봉이 만들어진 이후에는요, 어느 정도의 눌림목이 나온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반드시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까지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움직임을 보시면 여기까지 올라와서 쌍봉 만들고 눌림목 줬죠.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와서 쌍봉 만들고 여기서도 눌림목 오랜 기간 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주가가 올라갔어요. 그런데 왜 지금은 레이크머티리얼즈가 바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냐 이겁니다. 지금은 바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레이크머티리얼즈가 어느 정도 고점이기 때문에 쌍봉이 만들어지는 이 움직임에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좀 물량을 덜어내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서 바닥을 잡아줄 때 또다시 매수를 하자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레이크머티리얼즈라는 종목에 대해서 지금 알아야 되는 게 뭐겠어요, 여러분들? 이 다음에 쌍봉을 만들기 위해 올라올 때 어디에서 매도를 하면 되는지, 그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내려오면서 눌림목이 형성이 될 때는 어디에서 매수를 하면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레이크머티리얼즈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레이크머티리얼즈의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레이크머티리얼즈 이렇게 쌍봉이 딱 만들어질 때 어디에서 어느 정도 비중을 조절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이 다음에 주가가 내려왔을 때는 어디에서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자, 이러한 자세한 가격들을 적어놓은 하나의 가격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내가 레이크머티리얼즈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 자, 대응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레이크머티리얼즈의 대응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레이크, 자, 레이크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레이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레이크 머티리얼즈에 대한 대응자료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레이크 머티리얼즈에 대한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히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어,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알에스아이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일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엘엔에프나 이런, 어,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엘엔에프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어, 차트 화면에서요, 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알에스아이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어, 보시다시피 period에 십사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칠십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